네, 오늘 본문의 배경이 가데스라는 곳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어, 가데스가 오늘 본문의 배경인데요. 자, 가데스 어떤 곳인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네, 민수기 십사 장에서 어, 우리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한 뒤에 정탐 보고를 했던 장소가 바로 가데스입니다. 아픈 추억이 있는 장소죠. 가데스에서 아, 우리가 싸울 수 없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나님께 반역했던 곳이 그 바로 그 가데스입니다. 그 반역의 대가로 이제 일 세대가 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소멸되는 그런 행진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삼십팔 년이 지난 다음에 다시, 다시 그 가데스에 지금 이들이 도착한 것입니다. 어, 거의 이제 광야 훈련이 끝나가는 사십 년째 되는 해이고요. 이제는 훈련을 마치고 가나안에 입성하기만 하면 됩니다. 아, 그런데 그 가데스에서 다시 한번 가슴 아픈 일들이 오늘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십 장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읽을 텐데요. 제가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들이 어, 내가 모세다 그런 마음을 읽어보십시오. 뭐라고요? 내가 모세다. 모세가 지금 사십 년간을 이스라엘을 인도한 거예요. 인도한 끝에 지금 이런 일을 당하는 겁니다. 한번 감정이입을 하시고 들어보십시오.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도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자, 감정 괜찮으십니까? <laughs> 지금 사십 년이 지난 상황인데요. 여전히 한결같이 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뭐도 없네, 뭐도 없네 하면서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물이 없다는 것이 불평의 시작인데요. 자, 물이 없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잖아요. 모세에게 나와서 물 좀 주십시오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아주 상황을 비관적으로 극단적으로 해석하면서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 그죠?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 우리를 죽으라고 이곳으로 인도했냐. 그렇게 과도하게 상황을 부풀려서 극단적으로 지금 불평을 하는 겁니다. 사십 년간 변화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여전히 그들은 무엇도 없고 무엇도 없고 무엇도 없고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거예요. 자, 제가 모세의 그 감정이입을 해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모세가요, 이런 상황들을 언제까지 수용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모세라면 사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원망하고 불평한 이스라엘들을 계속 이끌 수 있겠습니까? 참 모세가 대단한 사람인 거죠. 자, 그런데 오늘 읽은 본문을 보니까 이 모세가 드디어 참지 못했다는 거예요. 드디어 폭발을 합니다. 자, 사십 년간 잘 참았는데요. 이제는 도무지 참을 수 없는 상태가 된 거죠. 모세도 사람이거든요. 제가 본문을 묵상해 보니까 모세가 소위 번아웃, 탈진이 와버린 거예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감정을 폭발을 해버립니다. 이런 관점으로 한번 오늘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칠 절과 팔 절을 보십시오. 자, 이렇게 원망하니까 여호와께서 대안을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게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하나님 모세에게 아, 백성들에게 이제 물을 주어서 마시게 하라 이렇게 명령하시는 대목인데요. 다른 말씀은 전혀 하시지 않습니다. 근데 문맥상 하나님이 굉장히 꾹 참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 딱 이 악물고 다른 말씀 안 하시고 물을 주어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자, 그런데요, 모세가 이 명령을 받고 명령을 잘 수행하면 되는데 그 명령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그 자신의 그 상한 감정, 꾹 눌렀던 감정이 지금 폭발해 버리는 거예요. 먼저 십 절 말씀을 우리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십 절 시작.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하고. 자, 보시면 모세가 이스라엘을 반역자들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지금 개역개정은 반역한 너희여라고 됐는데 원문을 보면 이 반역자들아 그런 뜻입니다. 감정이 실린 그런 호칭 아니겠습니까? 사십 년간 꾹 참아왔는데 이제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이 상종 못할 반역자들아, 내가 얼마나 더 참아야 되겠냐라고 지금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좀 더 적나라하게 표현하면 정말 꼴보기 싫다, 정 떨어, 정 떨어진다 이런 표현을 지금 모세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 알지만요, 우리가 다 성경을 보시면 알겠지만 모세는요 사십 년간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들을 걸고 이 이스라엘을 참고 참아내면서 가나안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거든요. 어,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가 이렇게 말씀을 좀 찾아보니까 정말 모세는요 자기의 목숨을 걸고 이스라엘을 지킨 사람이에요.
어, 출애굽한 이후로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큰 진노를, 정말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다 진멸당할 뻔한 큰 진노를 산 적이 두 번 있는데, 한 번은 언제냐면 금송아지 사건이에요. 그죠? 언약을 체결한 다음에 모세가 이제 계명을 받으러 산으로 간 사이에 아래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 그런 큰 진노를 샀고요. 또 한 번은 우리가 살펴본 대로 민수기 십사 장에서 가데스에서 그 정탐을 한 이후에 반역 사건, 그때가 큰 진노를 산 그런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두 사건 모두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말씀하시냐면 내가 도무지 참을 수가 없구나, 다 죽여버려야겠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애써 구원한 그들을 내가 다 진멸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만큼 진노하셨는데요. 그럴 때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중재한 사람이 바로 모세였다는 거예요. 자, 말씀 보십시다. 자, 출애굽기 삼십이 장 말씀인데요. 이, 이 대목은 금송아지 사건 직후에 하나님 하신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 너무 진노하셔서 그들을 진멸하겠다. 마치 이방인들을 진멸하듯이 내 백성을 진멸하겠다, 그렇게 진노하십니다. 자, 그때 모세가 이렇게 간청을 하죠. 중재를 하는 겁니다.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모세가 굉장히 애절하게 간절하게 백성들 편에서 백성들의 어떤 그 죄를 사해달라고 구하는 그런 대목이에요. 자, 그러자 하나님 뜻을 돌이키시죠. 자, 또 민수기 십사 장에도 비슷한 장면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가데스 반역 사건 이후인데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하나님 너무 진노하셔서 지난 금송아지 사건 때에도 이번 가데스 반역 때에도 차라리 내가 이스라엘을 다 진멸해버리고 모세 너를 통해서 새로운 나라를 일으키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그 하나님의 진노에 맞서서 또다시 백성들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합니다. 이렇게 간청하죠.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예, 말씀을 다 보시면 정말 모세가 자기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진노에 맞서서 백성들을 지킨 장면이 연이어 등장합니다. 어, 같은 사건을 다루고 있는 신명기 구 장 말씀을 보면 모세가 이 대목에서 가데스 반역 사건 이후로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기도했다고 해요. 그만큼 모세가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지키기 위해서 혼신을 다했다는 거예요. 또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그때마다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뜻을 돌이키셨어요. 그렇죠? 모세는 정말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사십 년 내내 그랬다는 거예요. 그 모든 백성들의 투정을 다 받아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변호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중보자였고 또 인도자였고 또 그들의 목양자였습니다. 그 사명을 정말 충성되이 성실히 감당한 거예요. 할 만큼 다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런 모세가 그런 모세가 더 이상 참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토록 아끼던 이스라엘 향해서 어떻게 부릅니까? 반역한 너희여, 반역자들아 하면서 정말 모세가 그 화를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대목을 묵상을 이렇게 하면서 어떤 느낌이었냐면 정말 모세가 지쳤구나. 정말 모세가 많이 지쳤구나. 사십 년간 정말 참고 또 참았는데 이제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상태가 되었구나. 그런 감정을 제가 느꼈습니다. 모세도 사람인 거죠. 지칠 때가 된 것이죠. 이렇게 계속 말씀을 보시면요, 그런 모세의 그 상한 마음이 말뿐 아니라 행동으로 또 드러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네, 이게 그 새 번역을 보시면요, 그냥 손을 그 든 것이 아니라 손을 높이 들어서 반석을 쳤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어떤 이야기겠습니까? 너무 성질이 나가지고 그냥 손을 높이 들어가지고 반석을 그냥 두 번 세게 내리친 거예요. 너무 화가 난 거죠. 하나님 명령은 무엇이었죠? 반석에게, 그죠? 명령하여서 물을 내어서 백성과 짐승들을 마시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는데 모세가 너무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서 반석을 두 번 세게 내려쳐버린 것입니다. 분명 모세는 지금 명령을 어긴 거예요. 실수한 거 맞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만 모세로 감정이입을 해보면 이 모세의 행동이 너무나 충분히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지금 모세는요, 뭐 고의적으로 악의적으로 명령을 어긴 것이 아닙니다. 백성들이 스물스물 이렇게 나와가지고 막 항의를 하니까 이 화를 참지 못하고 차마 그들을 때릴 수는 없잖아요. 그들을 때리지는 못하고 대신 반석에게 화풀이를 한 것이죠. 도무지 바뀌지 않는, 언제까지 참아야 할지 알 수 없는 그들을 향해서 인간적인 화를 폭발시킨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런데 그도 인간인 거예요. 그도 사람인지라 감정을 참지 못하고 화를 폭발시킨 것입니다. 그런데 다 아시는 대로 이, 이 말도 안 되는 사건 때문에 어떻게 되죠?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비극을 맞이한다는 거예요. 자, 본문 십이 절 말씀 제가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인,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것이 가데스의 두 번째 비극이에요. 모세가 모세가 이 사건 때문에 그토록 꿈에 그리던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는 그런 비극을 마주한다는 겁니다. 어, 제가 이 대목을 참 많이 읽고 묵상했던 그런 대목 중에 하나인데요. 어, 잘 이해는 안 갔습니다. 모세 입장으로 볼 때 너무 하나님이 가혹하신 것 아닌가 하는 그런 마음을 제가 감출 수가 없어요. 마치 모세의 그 모든 그 사십 년 인생을 송두리째 부정하는 듯한, 그 모든 수고를 부정하는 듯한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졌지 않습니까? 모세가 사십 년간 수고했는데 말입니다. 겨우 이 정도 사건 때문에 가나안에 못 들어간다? 너무 하나님 매정하신 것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들더라는 거예요. 무려 사십 년이에요. 사십 년. 사십 년간 그 배은망덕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참고 또 참고 또 참아서 지금 가데스까지 왔는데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부었는데 하나님이 가나안 땅 가지 못한다, 포기하라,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너무나 아픈 순간이죠. 나중에 모세가 간청을 해요. 하나님 말씀에 번복해달라고. 신명기 삼 장에 나오 그 간청하는 대목이 나오는데요. 참 가슴이 아픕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모세의 간절함이 보이십니까? 모세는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께 호소했습니다.
모세가 어떻게 가나안 땅을 포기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거기에 모든 걸 걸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포기하라고 하시잖아요. 근데 모세가 간청한 거예요. 또 모세의 경험상 기도하면 다 들어주셨거든요. 그렇죠? 아무리 큰 죄악일지라도 기도하면 다 용서해 주셨거든요. 믿고 모세가 간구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이번에는 이번에는 단호하게 아주 매정하게 거절하십니다. 자, 우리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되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선을 딱 그으시는 거예요. 제가 이제 젊은 시절에 삼십 대 때 주로 이제 이 성경을 통독하다가 이 민수기와 신명기 이 대목만 만나면 마음이 힘든 거예요. 하나님 진짜 고약하시다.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사십 년간 부려먹고 이렇게 방치하고 버려둘 수 있나? 너무 고약하시다, 매정하시다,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모세가 사십 년간 그렇게 애를 썼는데 어떻게 모세에게 이렇게 하실 수 있는가? 그런 마음이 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이 결정, 하나님 말씀이 좀 마음으로 좀 수용이 되시고 좀 동의가 되십니까? 내가 모세라면 이게 수용되겠습니까? 안 되더라고요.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는가? 자, 그런데요, 제가 사십 대 후반을 향해 가는데요. 아, 조금 더 나이를 먹어가면서 인생에 쌓여가면서 동시에 또 제 어깨에 그런 무거운 짐들과 부담이 쌓이는 게 어떤 건지를 제가 좀 배워가면서 이 말씀의 의미가 좀 다르게 다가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그 깊은 진심과 의도가 무엇이겠습니까? 아주 매정하게 안 돼, 그런 말씀 지금 하시는 걸까요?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우리가요, 말씀을 읽다가 그 하나님의 진심이 이해가 안 되는 대목을 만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해가 막 달려가면 안 되고요. 항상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성품을 기억하셔야 돼요. 뭡니까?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 그렇죠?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긍휼, 그 시각으로 다시 그 본문을 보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은 고약한 심보를 갖고 계셔서 사람들을 골탕 먹이는 신이 아니십니다. 변덕쟁이 신이 아니시고요. 인자, 변함없는 사랑, 긍휼로 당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그 관점으로 보자는 거예요. 그 관점으로 보면 이 말씀 가운데 매정함이 아니라 모세를 향한 그 하나님의 깊은 배려와 사랑이 담겨 있더라는 거예요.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무슨 뜻이겠습니까? 모세야, 너의 사명은 여기까지야. 너 충분히 수고했고 너 충분히 잘했어. 이제 그만 쉬어도 괜찮아. 이제 그만 쉬어도 괜찮아. 그런 진심이 여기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은요, 모세를 벌 주시는 게 아니고요, 모세의 무거운 짐을 벗겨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모세가 정말 가나안에 갔다면 어땠을 것 같습니까? 더 큰 고생을 했을 거예요. 여전히 그들은 방자하고 그, 그들은 불순종하잖아요. 아마 모세는 더 큰 고생 가운데 고통받았을 거예요. 하나님 그걸 아시거든요. 지금 하나님은 모세야, 너 충분히 다 했으니 이제 그만 쉬어도 돼. 나머지는 나에게 맡겨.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모세가 이 반역한 너희여 하면서 반석을 두 번 내려, 내려칠 때 다 아셨다고요. 아, 모세가 정말 지쳤구나. 이제 모세가 짊어진 무거운 짐을 벗겨줄 때가 되었구나. 하나님이 아셨다는 거예요. 그걸 아시고 모세에게 여기까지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모세가 이렇게 억지로라도 짐을 벗지 않으면 모세는 아마 짐 벗지 않을 거거든요. 하나님 아신다고요. 아시기 때문에 모세야 여기까지야, 괜찮아. 이후는 내가 감당할게 하면서 그 짐을 벗겨주시는 겁니다. 이 대목은요, 이 민수기와 신명기 이 대목은 매정한 하나님이 아니라 모세의 짐을 가볍게 해주시는, 드디어 모세를 안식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배려와 사랑이 담겨 있는 그런 말씀이라는 거예요. 어, 신명기 삼십사 장을 보시면요, 이게 모세오경 제일 마지막 장인데요. 하나님 모세에게 마지막으로 가나안 땅을 보여주십니다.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어, 신명기 삼십사 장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면 보시면서요. 시작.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없느니라.
이 모세의 마지막 장면이에요. 하나님이 다 보여주십니다. 보여주시고 보여주시고 보여주신 다음에 말씀하시죠. 모세야, 너는 그리로 들어갈 수 없다.
모세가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듣고 안식에 들어갑니다. 모세는 죽었고 모압 땅에 장사되었고 말씀해 보니까 그가 묻힌 곳이 어디인지 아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일견 보기에 허무하게 보이시죠? 하지만 이게 허무한 장면이 아니라는 거예요. 비록 모세가 가나안 땅에는 들어가지 못했지만 지금 모세는 훨씬 더 좋은 것, 본향으로 지금 입성한 거예요. 비록 모세는 자기의 사명을 자기의 손으로 다 완수하지 못했지만 허무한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마침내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홀가분하게 지금 안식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허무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의 짐을 벗기시고 그로 안식하게 하시고 나머지는 내가 책임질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대목인 거예요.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모자람의 위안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잘 들어보세요. 장성하려면 책임을 수용해야 하고 계속 자라려면 책임의 한계를 수용해야 한다. 이해가 되십니까? 장성하기 위해서는 책임질 줄 알아야 되지만 정말 더 장성을 이루어내기 위해서는 내 책임의 한계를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향해서 여기까지야, 이제 충분하다, 그만 힘 빼라 하실 때가 반드시 옵니다. 내가 책임을 지고 싶고 내 손으로 열매를 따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아니야, 여기까지야, 나머지는 내가 한다, 내려놓아 포기해라, 이렇게 말할 때가 오신다는 거예요. 그럼 그때가 오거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서운해하지 마시고 이 민수기에 담긴 이 하나님 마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다 아시는 거예요. 뭘요? 우리는 사람이고 우리는 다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없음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모세도 우리도 그저 사람에 불과합니다. 우리는요, 우리 책임의 한계를 겸손하게 수용하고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울도 그런 고백을 했지 않습니까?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오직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걸 인정하자는 거예요. 우리는요, 성도잖아요, 성도. 성도는요, 하나님의 사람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내가 다 책임져야 한다는 강박에서 자유로워진 사람이에요. 다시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내가 다 책임져야 한다는 강박에서 자유로워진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주 안에서 내려놓고 포기하고 안식함을 점점 배워가야 합니다. 그게 성도의 성장이에요.
자, 우리가요 정말 수많은 부담 가운데 살고 있는데요, 오늘 이 밤에 한번 연습해 봅시다. 하나님, 내가 언제든 주님 말씀하시면 포기하고 내려놓고 내 한계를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내가 참 무거운데, 내 짐이 무거운데 내 짐을 가볍게 해주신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어, 끝까지 지지 않고 질 수 없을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내가 주 안에서 안식하는 법들을 배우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어, 내 개인의 삶도 어, 나의 가정도 우리 산업터도 우리 아이들도 정말 내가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그 분명한 진리 가운데 내가 자유를 누리게 해주십시오. 그런 깨달음을 얻는 이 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